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대부분 yes겠죠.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관은 이 땅에서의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에 있습니까? 승리하는 데 있습니다. 기독교의 가치관은 성공이 아니라 승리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성공한 분이 아니십니다. 승리하신 분이죠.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세상의 성공을 배설물처럼 버려버리고 승리의 삶을 걸었던 것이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신명기 17장의 말씀, 왕의 조건에 관한 그런 말씀인데요. 왕의 조건을 말씀을 하면서 왕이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면 왕으로서의 성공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승리한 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8절 19절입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왕이 되면 평생 옆에 두어야 할 것이 무엇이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 곁에 둡니까? 곁에 둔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곁에 있는 것에 우리는 영향을 받습니다. 내가 가까이 가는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평생 동안 왕의 곁에 두고 읽어야 할 것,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아야 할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왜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력을 받아야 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기 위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공한 왕은 세 가지를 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성공한 왕으로서 가져야 할 것을 갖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병마는 무엇입니까? 군사력입니다. 권력이에요. 힘입니다. 명예입니다. 그것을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여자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겁니다. 쾌락을 즐기지 말라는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는 겁니다. 은금은 무엇입니까? 풍요로움이죠. 그 물질의 풍요함요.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추구해야 하는 것들, 왕으로서 성공해서 가져야 할 것들, 그거 갖지 말라는 거예요. 성공한 왕이 아니라 승리하는 왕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읽으라는 겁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왕으로서 성공을 하면 얼마나 아나무인격의 사람이 되겠어요? 얼마나 교만해지겠습니까? 병마를 많이 가지고요, 여자를 많이 두고요, 은금을 쌓으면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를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성공한 사람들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왕이 되거든 그런 것 쌓지 말고 곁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읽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고 그것을 지켜 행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삶은 최후의 승리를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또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